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현재 보이시는 진영 열한 시에 위치한 나이트쉐이드, 열한 시에 위치한 빨간색 테란 이신형 선수의 진영입니다. INnoVation 이신형. 자, 나이트쉐이드 다섯 시에 위치한 파란색 프로토스 주성욱 선수의 진영입니다. Zest 주성욱. 자, 주성욱 선수는 원래 콜네임 이런 거 할 때 제가 항상 Zest is best 이거 해드렸는데 오늘은 깜빡했네요. 자, 항상 주성욱 선수가 좋은 모습을 보여주죠. 온라인 매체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자, 항상 모든 경기에서 상위권에서 탈락을 하거나 아니면 우승을 하거나 뭐 준결승까지 진출을 해서 탈락을 하거나 뭐 이런 굉장히 그 굉장히 이천이십 년 들어서 거의 그냥 터줏대감처럼 결승전에 올라오고 있는 이신형 선수와 주성욱 선수 양 선수의 또 다시 매치가 펼쳐지게 되었습니다. 자, 주성욱 선수와 이신형. 자, 이신형 선수와 주성욱 선수 중 과연 이번에 쿵푸컵 준결승전의 승자는 어떤 선수가 될 것인가? 자, 그 또한 굉장히 기대가 되는 매치네요. 자, 오, 자, 일단은 인공제어소 이후에 앞마당 준비하고 있는 주성욱. 자, 앞마당 계속 방에 이어주고 있는 주성욱 선수네요. 자, 이신형 선수도 계속 앞마당 멀티, 지금 이 미네랄 자원을 봤을 때 사백칠십이 넘어가고 있는 상황인데, 자, 약간은 늦게 자, 최적화가 되지 않은 이신형 선수의 현 상황입니다. 자, 주성욱 선수도 무난하게 게임을 할 거고, 자, 일반적으로 주성욱 선수 온라인 매치든 지에스엘이든 굉장히 일관된 운영적인 면을 보여줄 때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원 관문 이후에 자, 황혼의회를 짓는다면 주성욱 선수 거의 업그레이드 중심의 힘싸움을 좋아했던 그런 선수거든요. 자, 일단은 황혼의회가 올라갈지 아니면 뭐 우주관문이 올라갈지 좀 더 봐야 하는데, 일반적으로 황혼의회 같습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되면 일단 주성욱 선수 입장에서는 자, 원 관문 그리고 점추 준비를 할 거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 관문을 짓고 대부분 로봇공학 시설 뭐 요런 식의 패턴 있는 플레이를 많이 선호하는 주성욱 선수의 상황이죠. 자, 개인 정석적인 게임이라고 할 수 있는 주성욱 선수의 해당 빌드.
확실한 거는 주성욱 선수의 정석적인 빌드는 다른 토스들과는 확실히 다릅니다. 뭐 공격 타이밍이나 이런 것들을 막아내는 그 병력 규모나 아니면 시간을 끄는 그런 것들이 일반적으로 어 제가 아는 그 프로토스와는 약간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자, 일단은 뒤쪽으로 그림자 굴려주고 있는 주성욱. 자, 이신형 선수도 사신한기 계속 살려내면서 언제 정찰을 들어갈지 모른다는 압박을 계속 넣어주고 있는 현 상황. 자, 원원원 준비해주고 있는 이신형 선수입니다. 자, 점추 준비, 어.
게임을 일시 정지합니다.
자, 잠시 피피를 요청한. 뭐야? <laughs> 이거 뭐죠? 자,
게임을 계속합니다.
자, 주성욱 선수 잠깐 멈췄다가 이거 뭔가 타이밍 러쉬인가요? 자, 원원원 준비하면서 지뢰 드랍을 준비하고 있는 이신형. 자, 이거 거의 포즈 러쉬인데요. <laughs> 아, 모기 잡은 듯. 네. 자, 이러면서 세 번째 멀티 준비하고 있는 주성욱 선수. 자, 전체적으로 굉장히 주성욱 선수가 평소 하던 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본인이 굉장히 자신 있는 빌드, 그러면서 어차피 본인의 빌드가 노출이 되거나 이런 것들이 아니죠. 굉장히 정석적인 면으로 게임을 플레이하고 있는 주성욱 선수이기 때문에, 자, 이신형 선수가 뒤쪽으로 의료선을 돌려주고 있는데, 자, 아직까지는 자, 전체적으로 방어 무조건 온다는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야, 주성욱! 자, 무조건적인 위치, 이거는 무조건 온다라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 환상불사조를 통해서 자, 의료선의 진출 타이밍 확인해주고 있는 주성욱 선수예요. 자, 이러면서 정면으로 나오면서 빈틈을 만들어내려고 하고 있는 이신형 선수인데요. 자, 뒤쪽 빈틈. 아, 이게 미니맵이 여러분들도 지금 여기 잘 안 보이시는 것처럼 의료선이 빨간색이 잘 안 보여요. 여기 붙어있으면. 자, 병력 타이밍 추가적으로 다수의 병과 공격 타이밍 잡고 있고, 자, 지뢰 내리면서 신경 써게 만들어주고 있는 이신형 선수. 자, 이러면서 공격 타이밍 정면에 벙커 받고 타이밍 잡거든요. 자, 뒤쪽에 점추병력 추적자가 다섯 기가 있긴 합니다만, 자, 해당 탱크 잡아내면서 빠질 거예요. 자, 일단은 탱크 잡아내는데 성공하고 있는 주성욱. 자, 추적자 한 기 잡히면서, 자, 이거는 주성욱 선수도 수비 깔끔하게 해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러면서 다시 한번 지뢰 내려주고 있고요. 자, 이신형, 아, 주성욱!
자, 신경 쓰지 못했습니다. 자, 이거는 저희니까 이렇게 보고 있는 상황이지, 자, 게임하고 있는 주성욱 선수 입장에서는 자, 정면에 해당 병력을 잡아야 되는 그 부담감이 있기 때문에 당연히 집중력 있는 모습을 정면 쪽에 쏟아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죠. 자, 뒤쪽에 일단은 요 병력들이라도 끊어내야 되는 주성욱 선수인데요. 자, 정면 병력 합류하지 못하도록 해당 병력들을 좀 잡아주는 게 중요한 현재 상황의 주성욱 선수. 자, 다시 이신형 선수는 어느 정도 피해를 줬다고 생각하고 다시 한번 병력, 수비 병력을 구성해주고 있는 상황. 삼일일 체제를 갖추면서 자, 세 번째 멀티 타이밍도 굉장히 빠르게 준비해줬던 이신형 선수입니다. 자, 이러면서 공격력 업그레이드와 바로 발업까지 돌격 모드를 준비해주고 있는 주성욱 선수. 자, 관문도 쭉쭉 늘어나면서 이신형 선수가 나오는 진출 타이밍에 병력을 싸 먹어줄 수 있는 그 정도의 병력 구성이 되어야 하거든요. 자, 세 번째 멀티 구성해주고 있고 다시 한번 지뢰. 자, 여덟 개를 잡아내는데 성공하고 있는 이신형 선수입니다. 자, 주성욱 선수 입장에서는 지금 굉장히 곤란하거든요. 자, 해당 위치에 옵저버도 다 켜져 있었고 다시 한번 지뢰가 와서 또 피해를 입혔기 때문에 자, 기분적으로나 아니면 게임 전체적인 판도에 있어서도 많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다음과 같은 상황이거든요. 자, 추가적으로 무기고 지어주면서 업그레이드까지 꼼꼼하게 신경 써주고 있는 이신형. 일일 업그레이드가 완료되기 일보 직전입니다. 자, 바로 건설 로봇 계속 찍어주고 있고, 자, 일단 추가적으로 광전사는 뒤쪽으로 돌려주긴 했습니다만 건설 로봇 한 기만 잡고 뒤쪽으로 빠지고 있는 주성욱 선수. 자, 이신형 선수는 오일일 체제를 갖추면서 계속 탱크 찍어내고 있고 업그레이드도 거의 완성 단계의 무기고까지 바로 굉장히 좋은 타이밍에 지어졌기 때문에 자, 이신형 선수 입장에서는 일일 업그레이드 한번 자, 압박해주러 나갈 수는 있을 것 같거든요. 자, 이, 이 업그레이드 타이밍을 노려줄 것 같긴 합니다만, 자, 바로 뒤쪽에 계속 병력, 자, 이러면서 건설 로봇 좀 잡히고 있어요. 자, 역으로 탱크에 의해서 건설 로봇이 잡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이신형 선수의 상황이었고, 자, 주성욱 선수도 이제는 관문 쭉쭉 늘려나면서 팔 관문, 그러면서 자, 관문을 한 동 더 지어줍니다. 자, 구 관문까지 지어주고, 자, 추가적으로 로봇공학 시설에서 자, 한 기 더, 한 동을 더 지어주면서 자, 일단 로봇공학 지원소까지 지어주고 있는 상황이네요. 자, 와, 이, 자, 일단은 주성욱 선수도 점추를 이용해서 탱크를 중간중간 끊어주려고 했습니다만, 자, 이신형 선수 탱크 태우면서 계속 계속 자, 병력 한 기도 잡히지 않은 상태에서 여섯 시까지 내려오는데 성공합니다. 자, 이제 Psionic Storm은 업그레이드가 완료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자, Templar, 자, 요번에 Psionic Storm 잘 들어갔고요. 자, 양 선수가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주성욱 선수 이제 뒤쪽에서 추가되는 불멸자와 함께 병력 타이밍 뒤쪽으로 돌려주는 광전사. 자, 어차피 Psionic Storm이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 이신형 선수가 못 올 거다. 자, 그렇기 때문에 나는 해당 광전사를 돌릴 거야. 자, 주성욱 선수의 요 판단 나쁘지는 않아 보입니다. 자, Templar 색이 mana가 거의 꽉 차 있기 때문에 한 다섯 방 정도는 활용이 가능하거든요. 자, 뒤쪽으로 시선 돌려주면서 다시 한번 병력 타이밍 잡아주고 있었고, 자, 이신형 선수 입장에서는 해당 병력들 너무 무의미하게 잡히면 안 되기 때문에, 자, 바로 뒤쪽으로 빼주고 추가되는 병력과 합류해줄 생각을 해주고 있어요. 자, 추가적으로 광전사 다시 한번 소환해주고 있고, 자, 주성욱 선수 입장에서는 해당 병력으로 요쪽으로 병력을 내려오게 만들고, 요 광전사를 자, 여기 세 번째 멀티로 들어가는 방법도 좋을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다만 이신형 선수는 전체적인 병력을 이동하기보다는 소수의 병력만, 자, 적당히 막을 수 있는 병력만 남겨놓은 상태에서, 자, 세 번째 멀티의 방어 병력도 잘 갖춰주고 있는 상황이죠. 자, 이러면서 추적자와 불멸자 그리고 집정관, Templar까지 병력 조합을 맞춰주고 있는 주성욱 선수. 자, 분열기 네 기까지 준비해줍니다. 자, 이신형 선수 입장에서도 네 번째 멀티가 구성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자원적인 면이나 아니면 추가적으로 유닛 조합이 있어서도 테란이 충분히 할만한 상황이거든요. 자, 주성욱 선수, 자, 추가적, 추가적으로 분열기 네 기, 그리고 계속 계속 분열기를 추가적으로 생산을 해주고 있는 상황에서, 자, 이신형 선수가 공격 타이밍을 잡고 나오긴, 나오지는 못하게 해주고 있습니다. 자, 현재 이신형 선수 공격력 이 단계, 방어력 이 단계 업그레이드가 완료가 된 상황. 자, 옵저버를 이용해서, 자, 전체적으로 탱크의 위치, 병력의 규모까지 모두 회기, 확인해주고 있는, 자, 주성욱 선수였죠. 자, 옵저버 잡혔고요. 자, 전체적으로 다수의 해병과, 자, 이엠피 맞고요. 이제는, 자, 타이밍 공격 잡아보는데, 자, 뒤쪽으로 빠지면서 계속 계속 분열기, 자, 원구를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이신형 선수의 모습에 맞춰, 자, 뒤쪽에 광전사 다시 한번 공격 감행해 줍니다. 자, 광전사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는 현재 이신형 선수가 앞서고 있기 때문에, 자, 컨트롤을 통해서 극복을 해낼 수도 있는 상황이고요. 자, 생각보다 많은 병력을 받기 때문에 뒤쪽으로 급하게 빼주려고 했던 이신형 선수의 현 상황. 자, 수비를 무난하게 해주고 있는 상황, 이신형 선수입니다.
자, 곳곳에 옵저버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계속 계속 꼼꼼하게, 자, 점, 일단은 계속 계속 스캔을 활용하면서 정면으로 나오고 있는 이신형 선수. 자, 분열기가 다섯 기. 얼마나 효율적으로 싸움을 할 수 있는가가 중요한데, 자, 다시 한번, 자, 오. 자, 네 번째 멀티를 이어 공격해주고 있는 이신형 선수. 자, 상계 굉장히 좋고요. 자, 소수의 병력만 공격을 감행하면서, 자, 네 번째 멀티는 지키기가 어려워 보이는 주성욱 선수예요. 자, 정확하게 어떤 곳을 공략해주면 주성욱 선수가 아픈지를 알고 있는 이신형 선수의 공격인데, 자, 병력 움직임이 살아있는데요. 자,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자, 요즘에는 롤을 많이 안 하겠지만 이신형 선수 개인적인 롤을 통한 개인 컨트롤 굉장히 좋아진 것 같고, 자, 일단은 다시 한번 이엠피 활용하면서, 자, 전 병력, 자, 뒤쪽으로 광전사 돌려줬던 거는 해당 앞에 싸움이 중요하기 때문에, 자, 뒤쪽으로 억지로 안 잡아준 거거든요. 자, 추가적으로 탱크 뒤쪽에, 와, 주성욱! 자, 그래도 반반 싸움. 자, 뒤쪽에 여기 멀티를 거의 건설 로봇을 다 밀어냈기 때문에, 자, 주성욱 선수도 잘 막아냈다고 볼 수 있겠어요. 자, 일단은 세 번째 멀티의 건설 로봇을 모두 거의 잡아낸 상황에서 주성욱 선수도 해당 멀티, 네 번째 멀티가 존재하다는 겁니다. 건설 로봇 그리고 탐사정. 주성욱 선수는 탐사정이 잡히지 않은 상태에서, 자, 네 번째 멀티가 살아있었고, 이신형 선수 입장에서는 네 번째 멀티, 자, 세 번째 멀티의 건설 로봇이 모두 잡혀버린 상황이었기 때문에, 자, 요렇게 되면 주성욱 선수도 게임을 이어갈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위치에 놓였다고 보여지거든요. 자, 계속해서 광전사, 자, 광, 일단은 뒤쪽으로 계속 암흑기사와 함께 견제를 이어주고 있는 주성욱 선수. 자, 다시 한번, 오! 자, 이신형 선수, 자, 건설 로봇 계속 잡힙니다. 자, 주성욱 선수 해당 굉장히 위험한 타이밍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뒤쪽으로 해당 병력들을 돌려주면서, 자, 게임을 좀 더 본인이 유리하게 만들어가고 있는 현재 주성욱 선수의 상황이거든요. 자, 인구수, 자, 소수 병력들 여기 있고, 다시 한번 공격 감행해주는 주성욱. 자, 오! 자, 근데 여기서 이렇게 잡혀버리면 조합이 깨지게 되는 거고, 자, 여기에 견제 계속 이어주고 있는 주성욱 선수긴 합니다만, 자, 모든 조합이 깨져버렸기 때문에, 자, 이신형 선수 입장에서는, 아, 천만다행. 자, 하지만 요 네 번째 멀티의 존재를 아직까지 모릅니다. 자, 그러면서 일단은 이신형 선수의 요 견제, 자, 계속 계속 주성욱 선수가 해당 세 번째 멀티를 견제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자, 여기 주성욱 선수, 자, 요 멀티를 이신형 선수가 아직까지 모르거든요.
자, 자, 주성욱 선수 입장에서는 거의 몰래 멀티식으로 게임이 되어, 어, 멀티가 지어진 것처럼 되어버렸고, 자, 이신형 선수 다수의 유령과 함께 다시 한번 여섯 시를 경유해주고 있는 상황. 자, 전체적인 병력, 자, 계속 거신을 찍어주고 있는데, 자, 뒤쪽으로 병력 돌려서 오게 된다면, 자, 뒤쪽에 터렛이 없기 때문에 계속 계속 피해는 누적이 되고 있고요. 자, 거신, 자, 뒤쪽으로 돌아오다가 발견하게 되는 해당 멀티입니다, 이신형. 자, 깜짝 놀랄 수도 있는 상황에서, 자, 다시 한번 유령, 자, 은폐까지 업그레이드가 된 상황에서, 자, 해당 거신을 잡아주려고 움직여준 것 같은데, 자, 이엠피 활용해서 암흑기사, 자, 옵저버가, 자, 옵저버가 없는 상태였기 때문에 일단은 그래도 또 한번, 자, 피해를 누적이 됐고, 자, 주성욱 선수 입장에서는 멀티가 날아가 버렸고, 전체적으로 자원적인 면에서 본인이 따라갈 수 없다고 판단하고 바로 지지를 선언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일 대 영으로 앞서는 이신형 선수의 모습입니다.
Here comes a wave meant to wash me away, a tide that is taking me under. Swallowed in sand, left with nothing to say. My voice drowned out in the thunder. But I won't cry.
자, 에버, 에버드림에서 펼쳐지는 이신형 선수와 주성욱 선수의 오늘의 두 번째 경기입니다. 자, 현재 아까 어디였지 여기가? 어, 잠시만요. 자, 현재 사 강 첫 번째 경기 이신형 선수와 주성욱 선수의 경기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 자, 일 대 영으로 이신형 선수가 앞서고 있어요. 자, 양 선수 준비 모두 완료됐고 캐스터들도 모두 준비가 완료가 됐네요. 바로 경기 속으로 고고싱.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현재 보이시는 진영 에버드림 한 시에 위치한 빨간색 테란 일 대 영으로 앞서고 있는 이신형 선수의 진영입니다. INnoVation 이신형.
자, 그리고 현재 보이시는 진영 에버드림 일곱 시에 위치한 파란색 프로토스 주성욱 선수의 진영입니다. Zest! 그리고 그때 시청자분이 말씀하셨던 Zest is best. 자, 일단은 주성욱 선수가 뭐 좋은 모습을 보여주긴 했습니다. 이신형 선수가 상당히 유리한 상황에서도 주성욱 선수를 상대로 어렵게 승리를 따내게 되었고, 자, 현재 스코어 일 대 영. 자, 첫 번째 경기부터 굉장히 박빙의 승부가 펼쳐지면서 시청자들, 시청자분들을 하여금 자, 이목을 굉장히 집중시켜주고 있는 양 선수의 모습입니다. 자, 굉장히 재밌는 경기가 계속 계속 나오고 있고, 자, 오늘 Kung Fu Cup 십육 주차도 굉장히 흥하고 있네요. 자, 추가적으로 건설 로봇과 탐사정. 자, 계속 계속 건설 로봇은 탐사정 멀티가 일단은 못 찍게 하기 위해서 탐사정을 이용해서 꾸준히 견제를 이어주고 있는 주성욱 선수의 상황이고요. 자, 그리고 일단은 연결체까지. 자, 굉장히 초반에 무난하게 준비해주고 있는 양 선수의 상황입니다. 자, 주성욱 선수의 게임은 대부분 중계를 했을 때 당시에 자, 주성욱 선수가 굉장히 잘하는 빌드, 황혼의 이후에 운영적인 면을 굉장히 선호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자, 이번 경기도 비슷한 플레이를 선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일단은 사신 정찰 이어주고 있고요. 자, 앞마당 멀티 준비. 양 선수 모두 동일하네요. 자, 오늘 Kung Fu Cup 십육 주차 경기 사 강 첫 번째 경기에 주성욱 선수와 이신형 선수의 경기, 현재 스코어 일 대 영으로 이신형 선수가 앞서고 있는 가운데, 자, 다시 한번 자, 양 선수의 초반 싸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사신 한기 뒤쪽으로 계속 견제 이어주고 있고, 사도까지 자, 이신형 선수의 사신을 잡기 위해 꼼꼼하게 자, 계속해서 쫓아오고 있는 상황. 자, 이러면서 주성욱 선수 역시나 황혼의에 올려주고 있고, 이신형 선수는 전진 앞쪽에 벙커와 사신 한기가 일단 대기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자, 수비 병력 안쪽으로 들어가는 데 성공을 하고 있죠. 자, 이러면서 원원원 체제 구축해주면서 수비 병력 이어주고 있는 이신형. 자, 전체적으로 자, 황혼의회 이후에 관문, 그리고 다시 한번 로봇공학 시설 이후에 세 번째 멀티를 빠르게 준비해줄 것으로 예상을 할 수 있는 주성욱 선수의 현재 상황입니다. 자, 다시 한번 우주공항까지 지뢰. 자, 첫 번째 빌드와 동일합니다. 양 선수 모두가 자, 투 지뢰 드랍까지 준비하고 있는 현재 이신형 선수인데요.
자, 자체적으로 앞마당. 자, 근데 평소 같았으면 이신형 선수 약간 도발하는 채팅을 치긴 쳤는데 오늘은 안 하는 거 보니까 지에스엘 조지명식에서 무슨 일이 있었나? 자, 투관문 이후에 로봇공학 시설, 그리고 세 번째 멀티까지 준비해주고 있는 이신형 선수, 아, 주성욱 선수. 자, 그러면서 세 번째 삼일일 체제를 갖춰주면서, 자, 병력 그리고 인프라 구축을 해주고 있는 이신형 선수입니다. 자, 일단은 뒤쪽에 사신한기. 자, 그러면서 일단 바로 의료선, 의료선의 지뢰 두 기까지 태워서 바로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이신형 선수인데, 자, 이신형 선수 해당 병력에 대해서는 주성욱 선수도 무난히, 자, 하도 당했던 빌드이기 때문에 충분히 막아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다음 수정탑을 이용해서 정찰 꼼꼼하게 해주고 있는 이신형. 자, 점추가 완료가 되어 있기 때문에 주성욱 선수 입장에서는 굳이 먼저 나가서 대응할 필요가 없습니다. 뒤쪽에서 수비병력 갖춰주고 있다가 의료선이 나올 때, 자, 그때 바로 의료선을 잘라 먹어줄 생각을 하고 있는 주성욱 선수예요. 자, 추가적으로 삼일일에서 병력 계속 짜내고 있고, 자, 공학연구소에서 업그레이드까지 꼼꼼하게 이어주고 있는 이신형 선수입니다. 자, 삼일일 병력 타이밍 러시 잡아줄 것 같은 이신형 선수의 현재 움직임인데, 자, 전멸 준비. 자, 이러면서 일단은 세 번째 멀티 타이밍도 가져가고 있는 주성욱 선수이기 때문에, 자, 이제는 병력을 좀 가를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자, 일단은 요 안쪽에 갇혀있는 이신형 선수의 의료선 한기 분량. 자, 이러면서 삼일일에서 계속 병력 짜내기, 업그레이드까지 꼼꼼하게 눌러주고 있고, 자, 오일일입니다. 자, 뒤쪽에 병력 갖추면서 이신형 선수 한번 타이밍 러쉬를 감행할 것 같은 움직임인데요. 자, 일단은 추적자가 곳곳에 배치되어 있었기 때문에, 자, 사신이 무혈입성하면서 주성욱 선수의 모든 빌드를 확인하게 되는 이신형 선수. 자, 좋습니다. 이신형 선수 이렇게 되면 주성욱 선수의 모든, 모든 빌드, 그리고 관문이 늘어나고 있는 것까지 확인하게 되었기 때문에, 자, 조금 조심스러운 입장에서 게임을 펼칠 수 있는 상황이에요. 자, 하지만 해당 병력 오일일 체제긴 한데, 자, 반응로나 기술실이 달리지 않는 오일일 체제이기 때문에, 자, 일단은 이신형 선수도 굉장히 타이밍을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는 상황인 것이죠. 자, 곳곳에 일단은 해병들 분리, 굉장히 넓게 맵을 포진시키면서, 자, 주성욱 선수가 어떤 병력들이 곳곳에 배치되어 있는지를 꼼꼼하게 확인해주고 있는 주성, 아, 이신형 선수의 상황이에요. 자, 열두 시에 차원 분광기. 자, 이신형 선수가 공격 타이밍을 잡으면, 자, 주성욱 선수도 다음과 같이 시간을 벌어주기 위해서 차원 분광기가 들어가고요. 자, 건설 로봇 동원해서 치즈 감행하고 있는 이신형 선수입니다.
자, 광전사와 함께 공격 타이밍 잡아주고 있는 주성욱. 자, 시간을 벌어주기 위함인데, 자, 이신형 선수 입장에서는 뒤쪽에 탱크와 함께 병력, 생산되는 병력으로 막아내고, 자, 이 병력이 핵심이거든요. 자, 건설 로봇 일단 합류해주고 있고, 자, 시즈 모드. 자, 하지만 생각보다 강력하거든요, 이신형. 자, 추가적으로 계속, 오! 자, 분광기까지 잡혀버렸고, 뒤쪽에 지뢰, 그러면서 일단은 의료선까지 합류를 해주면서 이거 밀어내기 일보 직전이거든요. 자, 뒤쪽에 추가적인 이신형 선수의 병력이고, 자, 주성욱 선수 막아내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치즈선하면서 이신형 선수가 Kung Fu Cup 십육 주차 경기 결승전에 진출합니다.
I won't go speechless.